비밀의 여자가 갈수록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에라의 학력 위조라는 기사가 나버렸고 에라는 심부름센터를 찾아 워싱턴 대학의 진짜 졸업 증명서를 만들었어요. 세린은 인사팀장님을 만나 입사 후에 에라의 졸업 증명서가 사라졌다는 얘기를 듣고 회사에서 직접 공문을 보내서 졸업 증명서를 받아오면 어떻겠냐는 제안을 했어요. 에라는 심부름센터를 통해 회사에서 워싱턴 대학에 직접 졸업 증명서를 받으려 한다는 말을 듣고 미리 졸업사진과 졸업증명서를 해킹으로 조작하고 말았네요. 세린의 계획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어요. 태양은 에라를 만나러 왔고 세린은 두 사람의 모습을 보는데요. 예고에서는 에라는 태양이 자신이 장미라는 걸 알고 있기에 태양을 죽이려 할지도 모르겠네요. 세린은 태양에게서 장미라는 여자가 주애라였다는 사실에 에라를 파멸시킬 계획을 짤 것 같아요. 길자는 유진과 에라의 관계를 알고 유진을 찾아와 겨울이를 두고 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오열을 하고 유진은 겨울이 엄마를 밀치게 되면서 넘어지고 마네요. 세린은 엄마에게 다가갈 수도 없고 에라의 범행들을 캐네어 감옥으로 보내버렸으면 좋겠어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어요.